큰 땅입니다. 가로가 1207m, 세로가 931m 큰 땅으로 임야 그리고 전 다 포함된 땅입니다. 대략 한 85% 개발 가능한 경사도 아주 좋습니다. 시가는 30억에서 104억 시가 지역 땅입니다. <clears throat> 2차선 위에 땅과 아래 땅입니다. 건축 가능하고요. 숲야영장 대형으로 운영하실 수 있겠습니다. 2차선 아래는 경사가 18도 이하 전답 많은 완만한 거의 구릉지급이고, 이쪽은 경사가 대략 한 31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다 쓰는데 경사 아주 좋은 땅입니다. 2차선에 붙어있는 도로 왼쪽, 도로 오른쪽 땅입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리고 좋은 땅 낙찰받아서 고향으로 돌아갑시다. 한 앞에 도로 다 들어갔어요. 병원까지 거리가 얼마인지만 파악이 되면 핸드폰 세계 최고로 잘 터지죠. 택배 광속으로 들어오죠. 굳이 수도권에 3천만 명 육박하게 몰려 살 이유 이제는 없습니다. 부동산 아닙니다. 경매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이고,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정보, 사건 번호, 선택권 드리지 않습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이에요. 5천 예산 감정가 2억, 1억 예산 감정가 8억, 2억 예산 감정가 15억대 낙찰되잖아요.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10억, 수십억씩 싸게 낙찰받게 도움드립니다. 시가는 훨씬 더 돈 벌게 해드려요. 오늘 물건 30억에서 104억짜리입니다.
낙찰가 5억 제안드려요. 낙찰가 5억 제안드리는 근거는 땅과 함께 새희망을 경매 지표 그리고 9만여 건 낙찰 통계를 바탕으로 경매공매 방송하는 유튜버 중에 최초로 그리고 유일하게 경매 지표를 만들고 9만여 건 낙찰 통계와 연동해서 임야 진행되고 있는 건수와 평수, 해당 물건 속한 지자체의 면적, 경제 활성도 따져서 A, B, C, D, F 등급으로 만든 경매 지표를 바탕으로 이 땅은 낙찰가 5억 제안드립니다. 이 땅 공시가가 3억 4,181만 599원이고 감정 제가 감정하는 것보다 무려 15억 원을 비싸게 한 땅값 보장되는 지역입니다. 시가는 13억에서 104억 시가 땅이에요. 오늘 물건은 인구 감소 지역에 있습니다. 그래서 산지전용 허가 25도에 5도 추가 30도까지 굉장한 겁니다. 5도 추가라는 거는 1도만 추가해도 어마어마한데 5도 추가 그러면은 100% 다 쓸 수 있는 땅이 된다 보셔도 돼요. 오늘 물건 같은 경우에는 경사가 2차선 아래는 8도고 그 위에는 약간 더 되는데 임목은 50에 52, 60까지 펴고 임목은 152, 180까지 산지조정 허가 완화되는 인구 감소 지역이에요. 오늘 물건 평균 경사가 20에서 25도, 예, 무난하죠. 15도 이상이 15.3, 여기에 요 진한 색깔 그쪽 경사가 30.06입니다. 그 아래에요. 전부 2차선 아래는 18.63입니다. 이쪽도 경사가 21.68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개발허가 25도에 5도 추가해서 84.7%인데 100% 다 쓸 수 있는 땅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아주 쓸만한 땅입니다. 전체 평수 중에 절반이 보존관리입니다. 생산관리까지 포함하면 보존관리와 생산관리 포함하면 절반, 예, 절반 넘게 보존관리와 생산관리예요.
공짜로 정보 찾는 분 금지니까 질문하지 마세요. 문자, 전화 다 금지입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값지불하고 도움 받으십시오. 다짜고짜 가입비 얼마냐 물어보지 마시고 유료 컨설팅 질문하시는 방법 성함 밝히시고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 몇 평 이상 땅 찾는다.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또는 전국 다 또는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나 사는 지역 어딘데 반경 1시간, 1시간 반, 2시간 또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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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명 찾아달라 다 가능합니다. 성함 밝히시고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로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문자로 유료 컨설팅 질문하십시오. 영상은 매일 밤 7시에 공개됩니다. 꼼꼼히 보십시오. 여러분들 땅 보고 판단하는 식견 높여드려요. 두 가지 입법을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6차 산업 치유복지 임업농어업 입법, 내땅 숲치유복지 바우처 쿠폰 입법, 두 가지 입법을 위해서 제가 경매공매 물건을 수단으로 새로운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길은 가는 사람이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역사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땅 낙찰받고 하실 수 있는 거 림순화 수배양장 가능합니다. 림순화는 최소한의 활용만 하고 자연에 순치해서 살자라는 자연을 대하는 제 철학적 가치를 반영한 단어가 림순화입니다. 땅 큽니다. 가로 1207m, 세로 931m 땅이에요. 육림업 직불금, 머리를 잘 써서 땅을 분필해서 받으면 연금, 넉넉한 연금 받을 수 있는 큰 땅이에요. 육림업 직불금, 땅 낙찰받고 아무것도 안 하고 산이, 숲이 가지고 있는 공익 기능 때문에 임업직불제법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돈이고요. 기념목 분양 가능합니다. 땅 낙찰받고 숲 가꾼 후에 아이 탄생 기념으로 나무 하나하나 분양한 현장입니다. 나무가 사람보다 오래 살잖아요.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됩니다. 임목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되기 때문에 땅과 나무 따로따로 재산권 행사할 수 있게 되고요. 오늘 땅 큽니다. 수목장 분양 가능하고 산분장 분양 가능합니다. 자연장 골분, 산분장 땅을 그냥 분양하시면 돼요. 다 가능한 100% 쓸 수 있는 땅이에요. 원하시면 분양 대행해드려요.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땅입니다. 땅 모양 대략 이렇게 생겼고, 예, 2차선 아래 있는 땅은 거의 평지예요. 밭과 전입니다. 그리고 2차선 위에 있는 땅은 자연 그대로의 산입니다. 소나무 많아요. 물건은 여기에 있는 것이고, 여기가 1300m가 넘는 능선이고요. 여기가 1100m가 넘는 능선입니다. 분지처럼 아늑하게 쌓여 있는 직통으로 북풍, 서풍, 동풍, 남풍 직통으로 들어오지 않는 풍수적으로 안정적인 좋은 땅이에요. 예, 땅 대략 이렇게 요게 2차선입니다. 땅을 중간으로 관통해 가요. 아래는 경사가 한 18도, 위에는 23도에서 30도입니다. 그러니까 쓰기 아주 좋은 땅입니다. 100% 다 쓸 수 있는 땅이에요. 2차선 붙어있는 아래는 밭과 전이 많고 위에는 생산 임야입니다. 이 아래는 경사가 18도 아래, 위에는 경사가 23에서 30.06이니까 아주 쓰기 좋은 100% 쓸 수 있는 땅입니다. 예, 땅 대략 이렇고 물건지 중간으로 2차선이 물건지 중간으로 통과합니다. 이 아래는 전과 밭이 꽤 되고요. 위에는 생산 그대로입니다. 아래는 경사가 한 18도와 그리고 위에는 23도에서 30도입니다. 2차선이 이렇게 통과하고 있고 물건지는 예, 이겁니다. 2차선 아래 18도 이하, 2차선 위에 20에서 30.06입니다. 경사. 예, 이렇게 밭으로 쓰고 있는, 전으로 쓰고 있는 땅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밭으로 쓰고 있는 물건 다 포함입니다. 소나무 꽤 있고요. 소나무 물건지에 조경수로 8190억, 솔잎 205억 가치가 있습니다. 소나무, 금나무 한 그루 2천만 원 훌쩍 2010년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40cm 치들목 2천에서 3천, 지금은 2배 이상 올라서 4천만 원에서 6천만 원 합니다. 그럼 지름 1cm당 100만 원에서 150만 원이 소나무 조경수 거래 가격이고, 조경은 법정 의무로 아파트 공사비 2에서 3% 들어가는데 그 중에 묘목이 제곱미터당 0.2그루, 관목이 한 그루 심어야 하는 게 법입니다. 고양시 일산 자이아파트 소나무 500억 투입하고 분양 완판했습니다. 전국 소나무 분포고 농약 치지 않으면 솔잎 증류해서 귀한 약재로 쓰입니다. 한 그루 1억 넘는 소나무고요. 한 그루 10억 전후하는 노송 롯데캐슬 들어가는 정문 입구 옆에 심어놨고, 경포대에서 찍은 10억 넘는 소나무입니다. 아래 색깔 숲이 위로 올라가면 저렇게 붉은빛, 이게 조선 소나무 홍옥이에요. 안성에서 찍은 50억 넘는 소나무입니다. 흉고직경 1m 넘고 붉은빛 거북 등짝처럼 맨 아래에 갈라졌죠? 예, 50억 넘습니다. 한라산 영시숲 1000m 넘는 고도에서 찍은 100억 넘는 소나무입니다. 거북 등짝처럼 갈라지고 붉은빛, 부르는 게 값이에요. 100억 넘습니다.
이 땅에 소나무 8,190억, 솔잎 205억, 그리고 혼효림과 참나무 533억, 수배가치 8,928억이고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1억 3,468만원, 가로 1207m, 세로 931m 큰 땅입니다. 평지 땅 상당히 많아요. 네, 평지 땅 상당히 많습니다. 네, 평지 땅 아주 많습니다. 2차선 아래는 전답, 평지 엄청 많아요. 2차선 왼쪽 아래 전답, 구릉지 엄청 많습니다. 2차선이 이렇게 통과하고 있고 물건지는 이것이고 요 아래는 전답 18도 아래 땅으로 100% 다 쓸 수 있는 땅입니다. 환경 등급은 임야생산은 1등급, 2등급이고요. 이 아래는 1등급과 2등급과 3등급이 섞여 있어요. 땅이 크기 때문에 우선 환경 1등급 아닌 곳부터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산사태 등급 4등급 33, 3등급 30, 무너질 염려 없고요. 경사가 20에서 25도, 요 정도 되는 임야니까 무너질 염려 전혀 없습니다. 강수량 1200에서 1300, 우리나라 임야 평균 강우량 1260 지역입니다. 먹는 거 80, 비음형 50m 관정 필요하겠어요. 온도는 12에서 13도, 마이너스 14도까지 내려가고 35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30cm 땅의 두께, 양토, 건조하고 작물 재배 잘 되겠습니다. 심활 혼효림 대표 수종으로 중수림이고 개발호가 25도에서 5도 추가, 그래서 84.7, 100% 다 쓸 수 있는 땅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가장 낮은 고도 여기 635, 가장 높은 고도 여기 1000m가 넘습니다. 1003m예요. 고도차 368m, 아파트 층수로 150층 높이 1224m에 경사 30.06. 예, 이게 가장 센 경사예요. 다 쓸 수 있는 땅입니다. 요게 2차선입니다. 2차선 아래는 18.63이 경사가 가장 세고, 2차선 위에는 이쪽은 670에서 827까지 721m에 21.68이고, 여기는 경사가 30.6, 30.6이 경사가 가장 센 겁니다. 그러니까 다 쓸 수 있는 땅입니다. 땅의 길이를 보면 1268m, 768m, 1548m, 560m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2차선 아래 1668, 2차선 위에도 한 1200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둘레가 한 6000m 정도 되는 땅입니다. 림스라 땅 공간 디자인 해드립니다. 자연성, 안정성, 창의성, 고유성, 지속성 5가지를 바탕으로 숲을 어떻게 활용할지 5가지 기준으로 정원, 정치, 기후, 환경, 카페, 관리사 주택은 2차선 기준으로 여기는 다 평지입니다. 만만한 구릉지. 예, 그 중에 건축하시고 수배양장 2차선 위쪽 작게 몇 개 먼저 해보시고 3670개까지 확장 가능하고, 그럼 연매출 2716억 사업지가 되고, 반정 뚫어서 물 순환시키시면은 물 흐르는 순환계곡 수배양장 나오겠습니다. 체험수 전체 다 가능하고요. 방목은 한 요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거기가 약간 분지처럼 생겼습니다. 땅이.
산분장 전체 땅 분양 가능하고 기념목 전체 나무 숲 분양 가능하고 전망대는 2차선 아래는 능선 날등에 한 요 정도나 2차선 위에는 여기 1003m 거기나 선택해서 하시면 되겠어요. 예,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고요. 전체 절반 이상이 보존관리와 생산관리입니다. 낙찰가는 5억 제한드립니다. 이 땅에 대한 정확한 정보 도움 필요하신가요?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